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인데 여러분 이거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뭐 하고 계세요? 저는 뿌리 염색하고 뿌리 염색하고 붙임머리를 떼고 지금 집에 왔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몇 시인데 다들 어디서 뭐 하고 계시죠? 피티 받으러 갈 준비 한 시 사십팔 분이요. 아유, 내가 시간을 물어봤나? 백수니까 들어오죠. 아, 정말요? 부러운걸? 백수분들 부럽습니다. 미국입니다. 저녁 여덟 시 사십 분. <gasps> 미국 너무 부럽다. 미국에 나도 가고 싶어요. 저는 아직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엄청 배고픈 상황입니다. 집에 가서 라면을 끓여 먹을까 생각하고 있어. 이제 출근한다고요? 어떻게 이제 출근하시죠? 호주 너무 더워요. 호주 가고 싶다. 너무 부럽다. 호주. 언니 라면 그만 먹어요. <laughs> 라면이 맛있는데 어떡해. 라면 먹고 싶어. 시트 예뻐요. 예쁘죠? 베이지 시트. 차는 베이지 시트가 예쁜 것 같아. 상의 정보요? 어떻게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이거 다 이렇게 라벨이 이렇게 붙지 않은 옷들은 정보를 드리기가 어려워요. 도대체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 나는 정말 다양한 옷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찾을 수가 없어요. 카페 알바. 약간 그 시간 그건가 보다. 나 오늘 머리 뗐는데 영심이들한테만 먼저 보여줄게요. 저의 단발. 머리가 많이 자랐어. 제가 최근에 숏컷으로 잘랐었잖아요. 되게 짧게. 근데 그게 그래서 내가 유튜브도 찍었잖아요. 여러분 저 단발 보, 이게 어울려요? 긴 머리가 어울려요? 했는데 그때 이후로 머리가 엄청 길었어. 립 궁금하다고? 립 두 개를 제가 방금 차에서 메이크업 해가지고 립 두 개를 발랐는데 에뛰드 픽싱 틴트 진저 밀크티에다가 여기 있다. 키시닝 콜디시 모브 공오 호 같이 발라줬어요. 젤 생크림은 다음 주 화요일, 피부 유산균은 아직 계획 없어요. <clears throat> 머리 보여줄게. 머리 진짜 많이 자랐죠? 영심이? 단발이 돼버렸어. 코트였는데 이게 지금 오늘 이렇게 말아놔서 그렇지 이거 피면은 또 여기까지 오더라고요. 어때요, 여러분? 단발머리? 네, 단발. 피부 유산균도 항시 판매는 하고 있어요. 근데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정상가에 사면. 단발 예쁘다고요? 고마워요. 언니는 역시 단발이야. 아, 근데 저 그 뭐야 제가 단발이 예뻐 긴 머리 예뻐 이거 글 올렸을 때 긴 머리가 더 예쁘다고 그 많이 올라왔잖아요. 알죠? 그 제가 영상에 그 진단받고 와서 단발머리를 잘랐습니다 했을 때 긴 머리가 더 예쁘시네요 다들 이러셨어요. 요즘은 앞머리 있는 거에 꽂히잖아요. 앞머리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기장이 길어서 오늘 미용실에서도 앞머리 기장이 너무 기신데 기르실 거예요? 그래서 네, 안 잘라요 이렇게 하고. 단발에 반묶음? 머리끈이 없어가지고. 단발에 반묶음. 배고파. 저 어디 안 가고 있어요. 집에 이제 도착해가지고 집에 들어가야 돼. 근데 들어가기 전에 영심이들한테 그 제 단발머리 뺀 거 보여주고 싶어갖고. <laughs> 아, 저 머리 최근에 어떻게 잘랐었냐면 저 유튜브에 영상 있는데 그, 그 무슨 영상이지 얘들아? 그 퍼스널 헤어 진단, 헤어 진단받고 머리하러 갔어요 해서 그 단발머리로 자른 상황에서 그냥 쭉 기른 거예요. 뭐 커트 한 적 없고. 전매추? 나도 전매추 추천해줘. 나도. 난 라면 먹을 생각이었는데. 영심이들은 내일 양손? 똑같아요. 이 손 저 손.
내 재원이 내년에 중학교 가네요. 어 맞아. 중학교 일 학년 돼. 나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엄마야. <laughs> 중딩맘이 된다고 얘들아. 곱돌이탕. 얘들아 곱돌이탕 어떠니? 저는 사실 곱돌이탕을 잘 안 시켜 먹고 그러니까 닭도리탕 자체를 잘 안 먹다 보니까 곱창은 좋아하는데 <laughs> 음 저는 그냥 백종원 라면 먹을 생각이긴 한데 영심이들이 자꾸 저한테 라면 먹지 말라고 하니까. 언니 중딩인데 여친 같아요. 고마워. 나도 그냥 아들 여자친구처럼 이렇게 음 다니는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갈수록 젊어지는 것 같다고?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니고. 탈색하고 머리 계속 안 밝아져? 어, 머리 밝아져. 머리 밝아지더라. 언니 라면 잘 끓이는 팁 좀요? 아 저는 사실 뭐 별다른 거 넣은 것도 없고 제가 하는 거는 유일하게 라면 끓일 때 그러니까 물, 물, 물을 잘 맞추고 그 라면을 끓일 때 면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걸 자주 해줘요. 면이 꼬들꼬들해지게. 영기님은 머리 스타일 잘하시는 듯. 아, 저 머리 스타일이요? 저 진짜 못해요. 방금 이거로 그냥 반묶음 해달라고 해서 잠깐 해본 건데 저는 헤어스타일을 잘 못 만지고 지금 머리도 어떻게 해야 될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많이 자라가지고 커트를 하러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앞머리도 자를지 좀 자를까 아니면 좀 기를까 고민스러워. 어떡할까? 앞머리를. 나 앞머리 없는 게 다 영심이들 이쁘다 그래가지고 기르고 있거든. 언니 가족 브이로그 너무 보고 싶어. 다음 주에 저 가족들이랑 상하이 가니까 상하이 가족들이랑 상하이 여행 브이로그 찍어올게요. 재원이 제트랑 놀아보고 싶다고요? <laughs> 진짜 누군가가 놀아줬으면 좋겠어 매일매일. 저 너무 육아라는 게 제일 세상에서 힘든 것 같아요. 음. 이마가 너무 이쁘다고요? 감사합니다. 남편도 저한테 맨날 이마 백만 불짜리 이마라 그래요. 치와와 제 우리가 제가 제리 키우잖아요. 치와와 키우잖아. 근데 치와와 이마가 이렇게 동그랗거든? 근데 내 이마도 동그래가지고 그 남편이 맨날 여보 이마는 치와와 이마야 이러면서 백만 불짜리 이마 이러면서. 이번 주 수원 삼성 경기 가나? 이번 주 수원 삼성 경기가 있나요? 아니요. 저는 일단 생각이 없고.
이번 주에 아, 행사가 있어서. 음, 제주도 계획은 없어요. 아직. 나 이제 국, 추운 데서 벗어나고 싶어서. 어, 제리는 어쩌다 키우게 된 거예요? 제리는 저희 그 남편 형을 뭐라고 해요? 큰아빠. 애기한테는 큰아빠, 나한테는 뭐라 그래? 형부? 형부가 <laughs> 저희 오빠 맨날 오빠라 불러서 형부란 말을 안 써갖고 어색한데 오빠 형부가 그 강아지를 키우셨는데 저희 집에 며칠 맡겼는데 그 제리를 새끼 때 며칠 맡겼는데 저희가 너무 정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키우고 싶다고 해서 저희가 키우게 됐어요. 저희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오빠도 여건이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키우게 됐습니다. 라이브도 하시는군요. 아, 아주버님? 어, 맞아, 맞아. 아주버님이라고 하는 것 같아. 음, 제가 원래 그 라이브 방송은 늘 인스타로만 했는데 그 인스타가 라이브 방송이 막혀서 <laughs> 요즘은 유튜브로도 합니다. 앞으로는 유튜브로 틀 계획이야. 이렇게 카메라 설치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출산하고 다이어트 어떻게 했냐고요? 출산하고 저는 막 의도적으로 내가 빼야겠다 하고 다이어트를 맘먹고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 그 출산을 하고 나면 너무 힘이 들고 몸이 힘들고 저는 하고 나서 쉬지도 못하고 일을 바로 했거든요. 일을 바로 하니까 저절로 살이 빠지던데 잘 안 먹고 음식을 잘 안 먹었어. 출산하고 나서. 제가 몸무게 두 배를 쪘어요. 제가 삼십칠 킬로그램였는데 육십사 킬로그램까지 쪄가지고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몸무게가 두 배가 쪘어요. 막 이러면서. <laughs> 애기가 너무 큽니다. 몸은 산모님은 너무 조그마신데 애기가 너무 커요. 그만. 왜냐면 전 제왕절개 안 하고 자연분만 했으니까 애기가 뱃속에서 삼 점 팔 킬로그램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발 그만 먹으라고 했는데 애기 낳고 한 두세 달 만에 몸무게가 돌아왔어요. 너무 힘들어서. 불쌍한 거지 뭐. 누나 이쁘신 건 유전인가요? 유전? 유전이지 않겠어? <laughs> 의학적인 힘과 플러스 유전적인 것이지? <clears throat> 세 명 다 자분이에요? 세 명이라면 제가 한 명은 누굴까요? 제가 누굴 또 낳았지? 제가 <laughs> 제 남편까지 낳은 걸까? 아니면 제리? 내가 낳은 걸까? 저 아들 둘이거든요. 두 명 다 자분이긴 해요.
사진이랑 동영상 용량 많을 텐데 어떤 식으로 저장하고 있냐고? 그냥 저장 그냥 내비두고 있어요. 삼십만 장 있어. 앨범에 삼십만 장. 그리고 용량이 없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지워요. 전 정리라는 걸 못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애기 낳고 무리했는데 몸이 아직 괜찮으신가요? 시간 지나면 엄청 약해진다는데. 엄청 약하죠. 저는 여기 손목도 약하고 어 허리도 약하고 체력이 일단 엄청 약해졌어요. 그래서 뭔가 움직이잖아? 빨 음악 움직여. 한 오 분 뛰어. 그러면 나는 죽을 것 같아, 사람이. 오 분도 못 뛰어. 영기님 밑에는 덜렁덜렁이냐고요. 그게 뭔 말이야? 뭐가 밑에가 뭐가 덜렁덜렁이에요? 거시기가 달렸냐고요? 그런 뜻일까요? 저는 트랜스젠더가 아니어가지고 덜렁덜렁거리는 건 없습니다. 저희 아기는 육십삼 일 차인데 통잠을 못 자요. 겨우 두 시간 자는데 언제부터 통잠 잤나요? 백 일 넘으면 통잠 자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아이가 지금 다 열 몇 살이니까 사실 어릴 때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 기억에는 백 일 이후부터 좀 통잠 자고 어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아, 통잠이라는 거는 솔직히 어렵긴 해. 왜냐면 새벽에 계속 깨서 젖 달라 그러지 막. 그래서 음, 힘들긴 해요. 코 성형하면 코 막히나요? 어 저는 코 성형하고 나서 비염이 지대로 생겨서 코가 맨날 막혀 있어요. 요즘 이거 나 병원 갈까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성형외과 말고 비염 병원 가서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문제가 커요, 이 비염 문제가. 음. 딸 낳아서 언니 옷 주면 다 좋을 텐데. 그니까 아. 딸 낳을까? 하나 더 낳을까 그냥? 아, 모르겠어. 입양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지. 음. 엘에이랑 호주랑 어디가 더 좋았나요? 아, 너무 다른데 저 같은 스타일은 엘에이를 더 좋아합니다. 저는 되게 화려하고 자유롭고 막 이런 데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미국이 맞고 자연 친화적이고 아름답고 뭔가 그런 느낌은 호주가 낫고. 음. 어디 가시는 길이냐고요? 아, 저는 집에 도착해서 이제 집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집 들어가려고 잠깐 킨 건데 영심이 분들이 많이 봐주시네요.
블러셔 정보. 블러셔 정보 보자. 그래야지. 배고파 얘들아. 나 뭐 먹냐. 이거. 하밍 젤리 에어 치크 토피 번. 제가 어제 어제냐 그저께냐 그저께지 피부 관리를 받았는데 그게 되게 자극적인 거여갖고 얼굴에 지금 각질이랑 막 붉은기가 엄청 심한 상태거든요. 근데 어제 이틀 재생크림 바르니까 좀 엄청 피부가 괜찮아졌어. 많이 잠잠해졌어. 음. 일본 겨울에 가면 어디가 좋을까요? 일본은 겨울에 가면 삿포로가 좋지 않아요? 어차피 겨울인 거 추운 거 감당하고 갈 거면 이왕 가는 김에 아름다운 도시 삿포로. 어. 언니 어디 다녀왔냐고? 나 오늘 머리 떼고 뿌리 염색하고 왔어. 아 얘들아 너네는 여기 진짜 저랑 비슷한 연령대가 있으신지 모르겠는데요. 스무 살 때는 막 탈모도 신경 안 쓰이고 주름도 신경 안 쓰이고 피부도 그렇게 신경 안 쓰이고 이십 대 때는 그랬어. 이십 대 때는 막 그랬는데 아 지금 삼십 대 넘어가니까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건강도 신경 써야 되지. 몸매, 피부, 아 탈모 진짜 장난 아니야 얘들아. 머리 왜 뗐냐고? 머리 많이 자라가지고 그 붙임머리가 많이 내려와서 뗐어. 근데 머리가 많이 자랐지. 나 머리 오늘 되게 우아하게 해주셔가지고 드라이를. 아 혹시 해외여행 가서 인종차별 당할 때 영기님만의 대처법 있나요? 아니요. 저는 대처 안 하고 다 지금까지는 그냥 당해왔어요. 막 이렇게 막, 막 저한테 칭칭총 이렇게 하는 애들도 있었고 그 음식점 들어갔는데 주문을 안 받는 거야. 그런 데도 있었고 그런 경우 거의 다 영국이었어. 영국에서 인종차별 많이 당했다. 근데 그냥 아무 신경 안 썼어요. 그냥 음, 음식 메뉴 한 몇십 분 앉아 있어도 주문 안 받길래 그냥 나갔고 파리에서도 인종차별 당했었다. 어. 일진이었어요? 어 일진이었던 것 같은데요. <laughs> 내 입으로 "나 일진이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 부끄러운데 그러니까 그게 근데 그게 아닌 건 아니니까. 그게 그 친 다른 친구들이 봤을 때 나는 일진이었다고 생각했을 테니까. 근데 그 일진이라고 말하기 너무 부끄러워요. 근데 저는 막 학교 폭력을 하고 담배를 피고 막 그런 일진은 아니었고 그런 친구들이 있었지만 저는 그런 걸 되게 싫어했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약간 아 그런 제 친구들이지만 그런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고 그랬죠. 음. 저는 모 모두 모두 잘 같이 노는 반 아이들과 모두 잘 어우르고 막 그런 친구였던 것 같아요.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 제가 누구 괴롭힐 그것도 안 됐어요. 그때 키가 백이십, 백삼십인데 누가 누굴 괴롭혀. 걔네가 나 괴롭히면 괴롭히지 내가 어떻게 괴롭혀. 근데 제가 좀 깡따구가 있었던 건 저는 제가 다 두루두루 친구했다 했잖아요. 어쨌든 어 저는 우리 반에 왕따가 있는 것 뭐 이런 걸 지켜볼 수가 없었고 제 친구들이 이제 그런 애들이니까 그 친구들이 막 누굴 괴롭히면 하지 말라고 뭐 그렇게 하는 친구였죠. 지나가다가도 누가 누굴 괴롭히고 있어. "야 니네 괴롭히지 마." 이렇게 말하는 키 백삼십인데. <laughs> 무슨 깡따구로 그랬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남자애들이 남자애 누구 한 명 때리고 있는 거 지나가다가도 못 못 못 그냥 못 지나가. "야 니네 얘네 때리지 마." 이렇게, 이렇게 했던 사람이었죠. 못 버티겠어요 그거를. 그 괴롭힘을 볼 수가 없어. 퍼스널 컬러는 봄웜 라이트. 봄웜 라이트예요. 성격, 성격도 멋지다고요? 몰라요. 그렇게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나를 위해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입니다. 저는 그렇게 멋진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자랐던 것 같아. 어. 강구는 작업 중을 지금 본다고? 그게 어디서 떠서 보는 걸까? 맞아, 거기 나 나와. 남편이랑 좋은 관계 유지하는데 꿀팁 있냐고요? 음.
저는 진짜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어 되게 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신앙의 힘이 제일 컸어요, 남편과의 회복 관계에서. 만약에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더라면 나는 이미 이혼하고도 남았어, 진짜로. 그래서 저는 어디 방송이나 이런 데서는 "저는 신앙의 힘이 컸어요." 이런 말 하면 다 잘리고 뭐 진짜 이 세상적으로 할 수 있는 말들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거기에 맞춰서 얘기를 하지만 사실 저는 신앙의 힘이 없었더라면 절대로 제 자아 가지고는 남편과 원만한 관계로 살 수 없었던 사람이에요. 남편 성격에 문제가 있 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 성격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늘 남편을 위해 기도했지만 알고 보니까 나중 돼서는 내가 문제였다는 거를 깨닫고 내가 좀 변하기 시작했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야. 무조건 두 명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혼 진짜 그냥 내 힘으로는 할 수 없 없었던 것 같아요. 레즈냐고요? 아니요. 네, 모태신앙이에요. 네, 남편도 교회 다녀요. 오늘 티엠아이 뭔가요? 밥을 한 끼도 안 먹었다는 거? 나 이제 먹으러 가야겠다, 얘들아. 방송 그만해야겠다. 저는 이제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세영이는 원래 기독교 아니었는데 제가 전도한 케이스고. 안녕. 다음에 또 킬게요, 여러분. 믿음이 선생님의 성공에도 영향을 주었을까요? 어, 너무 너무요. 물론이죠. 다 연장이에요. 먹방 해달라고. 음.